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피어있는 꽃이 너무 예쁘죠? 으아리예요. 작년에도 제가 으아리를 저쪽에 심어놓고 핀 거를 많이 찍어서 영상을 했는데 올해는 아직 그 아이가 꽃이 안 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온 건데 너무 예쁘죠? 여기다 이제 계속 키울 예정이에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무슨 백향 뭐라고 그랬는데 나무에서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멋있죠. 그래서 오늘 또 갔다 오면서 또 질렀어요. <laughs> 이렇게 매일매일 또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기 그 돌단풍 제가 이제 작년에 심어놨는데 저번에 보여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컸죠. 이제 이게 무슨 효과냐면 이게 이제 돌틈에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풀과의 전쟁이에요. 봄부터 시작해서 진짜 겨울 되기 전까지 풀을 너무 풀하고 맨날 뽑느라고 약을 다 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풀이 안 자라요. 밑에서. 아무래도 덜 자라겠죠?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쁘기도 하고. 근데 이쁘잖아요. 돌 사이에. <laughs> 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제가 좀 몇 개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 아이 한번 촬영해 볼 거고요. 저번에 장미 매발톱 제가 방송했잖아요. 안 팔고 다 심었어요. <laughs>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너무 예쁘죠? 꽃이 이렇게 피네요. 내년에는 더 예쁠라나? 올해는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저기 심어놔가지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자랑질하고 있어요. <laughs> 옥연을 제가 갖다가 팔았는데 다 팔았어요. 그거를 완판을 했는데 감사합니다. 몇 개 안 가져왔어요, 그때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제가 옥연 이거 더 가져와서 판매하려고요. 색감이 저번에보다 훨씬 좋죠. 색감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 14cm 분에 있고요. 가격은 16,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옥연 색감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이 꽃이 피잖아요. 그러면 향기가 나더라고요. 옥연에서. 꽃에서 향기가 너무 좋아요. 다들 왜 좋아하는지 알만해요. <laughs> 어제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이거를 두 개를 모둠 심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이제 사진을 내가 찍어 놓긴 했는데 이따 뒤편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근데 사진을 찍어서 제가 붙여가지고 좀 오래 가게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옥연, 요 아이는 14cm 분에 있어요. 이렇게 넘치도록 있죠? 요런 아이 16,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신동이에요. 신동. 농장에 갔더니 이렇게 통통하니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신동. 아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신동이 꽃이 아직 펴 있고요. 사이즈가 좀 제법 크네요. 이런 건 뽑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게 너무 예쁘죠, 신동. 이런 건 8,000원 합니다. 신동 8,000원이에요. 꽃핀 게 3개 정도 있네요. 제가 몇 개만 가져왔어요. 신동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밀라리스예요. 꽃이 이렇게 종처럼 피어서 너무 예뻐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너무 예쁘죠? 꽃이 종처럼 이렇게 피는 게 너무 신기하고 또 이쁘더라고요. 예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저희 농장에는 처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파밀라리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20cm 정도 나오네요. 이게 꽃이 너무 예뻐요. 종처럼 피어서 제가 많이 핀 걸 한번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파밀라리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이 보인 아이는 블루빈스 묵둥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촬영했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어가갖고 삭제해버려가지고 또 몇 번을 그랬어요. 이상하게 그 소리가 들어가갖고 제가 이게 삭제해갖고 이거를 제가 영상을 안 올렸어요. 바닐라 빈스예요. 요 아이는 이렇게 이런 포트에 들었는데 완전 묵둥이죠. 요 아이 가격은 3,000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3,000원입니다. 카랑코에인데요. 이름이 그란디바. 그란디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이렇게 더 예뻐졌어요. 꽃이 펴서 이렇게 그란디바. 이거는 가격이 5,000원이에요. 아, 주황색 꽃이 훨씬, 훨씬 예쁘네. 여러 개 제일 많은데 흰색 꽃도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주황색, 빨간색 하나, 흰색 하나. 근데 주황색 꽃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매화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겹꽃이고요. 카랑코에인데 이름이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그란디바라고. 너무 예쁘죠. 이름도 예뻐요. 요런 아이 가격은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불로초라고도 하고 꿩의 비름이라고도 하죠. 근데 저번에보다 위로 많이 올라왔어요. 바닥에 딱 붙어 있을 때 택배 보내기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올라왔어요. 이렇게. 얘는 야생하고요. 이 아이는 밖에다가 심어도 이 아이는 그러니까 뭐 밖에다 심어도 안 죽고 잘 커요. 화단에 심어놔도. 요 아이 너무 예쁘죠? 가을 되면은 꽃이 빨갛게 철쭉 붉은색인가? 그 정도 붉은색 말고 핫핑크색으로 펴요. 핫핑크색으로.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꿩의 비름 이거는 3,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에레시스 금이에요. 에레시스 금이고요. 밥이 이렇게 많아요. 쭉쭉 늘어지는 녹용하고 비슷한 아이고요. 이제 이 끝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쭉쭉 늘어져요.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아이인데 밥이 굉장히 많죠. 세레시스 금, 이 아이는 10cm 화분에 있고요. 8,000원입니다. 세레시스 금 8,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이고요. 이렇게 완전 묵둥이에요. 내놨더니 색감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머니메이커 금, 이 아이는 3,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머니메이커 금, 이게 색감 보세요. 색감이 얘도 묵은둥이에요. 묵었어요 많이. 이제 제가 가져온 게 오래돼가지고 저희 농장에서만 되게 오래 있었어요. 머니메이커 금 가격은 3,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블루엘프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한 22cm. 또 요런 거 목대가 오래 묵은 게 느낌이 보이죠? 이렇게 목대가 요런 아이도 이뻐요. 사이즈는 25cm. 이렇게 아가들이 바글바글 나온 아이도 예쁘고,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밖에다 좀 키우려고 밖에 내놨어요. 노지에다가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30,000원이에요. 이렇게 보면 얘네도 다 묵둥이에요. 목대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색감을 내려면은 이제 물을 좀 굶기면 좀 나오겠죠. 요새는 제가 좀 성장하라고 물을 좀 줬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25cm 정도 돼요. 사이즈가 제법 커요. 요런 아이 30,000원입니다. 제가 홍매화를 가지러 갔더니 몇 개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묵은둥이 화분에 있는 거 파달라고 그랬어요. 굉장한 묵은둥이에요. 작년에도 그 농장에 갔을 때 화분에 심어져 있던 거 파달라 했더니 안 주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파달라니까 주더라고요. 이렇게 홍매화 완전 묵은둥이고요. 요런 아이는 가격 8,000원입니다. 홍매화 이거는 8,000원이고요. 여기 지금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안 파봤는데 거기서 한 몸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요 아이는 18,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원종 복랑금 진짜 너무 탐스럽다. 탐스럽고 예쁜 요 아이 10cm 화분에 있고요. 얘는 6,000원이에요. 원종 복랑금 요 아이 6,000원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예쁜 원종 복랑금 6,000원입니다. 이거는 완전 대품 사이즈예요. 대품이고요. 뭐 길이, 여기서부터 길이 재드릴까요? 길이는 한 13cm 정도 되고요. 폭은 15cm 정도 돼요. 여기 보면 원종 복랑금, 여기도 아주 너무 예쁘죠. 사이즈 엄청 대박입니다. 요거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30,000원이에요. 원종 복랑금 사이즈 정말 좋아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대박입니다. 아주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30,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박하장이에요. 박하장 며칠 전에 가져왔는데 제가 이제 그 약을 다 치고 방역을 하고 살균 소독 다 하고 그러느라고 방송을 인제해요. 지난주에 가져왔는데 박하장 사이즈 크죠? 좋죠? 여기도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사이즈는 30cm 이상 되네요. 넘어갔어. 요렇게 세워놓고 심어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사이즈 아실라나? 너무 멋있죠? 요런 아이 가격은 20,000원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문하세요. 저쪽에도 있는데 제가 한꺼번에 저쪽 있어갖고 다시 가야 돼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20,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드글로우예요. 아주 묵둥이죠? 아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레드글로우 완전 묵둥이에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사이즈는 9cm 화분에 있어요. 9cm 화분에 있고 이렇게 아주 이쁜 아가들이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5,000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로얄 에보니예요. 아우, 색감 보세요. 색감 정말 장난 아니죠. 색감 로얄 에보니. 아, 완전 색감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8cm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로얄 에보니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렇게 색감 아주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 요 아이 가격은 8,000원이에요. 로얄 에보니 여기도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요런 아이들 가격 8,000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 보이는 아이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고요. 통통하고 잎장이 너무 좋아요.
다 이게 묵은둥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완전 묵은둥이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7,000원이에요. 줄리아나. 이렇게 보면 목대가 다 있어요. 묵은둥이고요. 완전 묵은둥입니다. 요런 아이 10cm 화분에 있어요. 10cm 화분에 있고 넘치도록 있죠? 이렇게 보면 완전 묵은둥입니다. 이렇게 보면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요런 아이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빌로봄이에요. 빌로봄. 저번에 제가 가져왔는데 몇 개 안 가져왔더니 조금 부족했나 봐요. 이렇게 해서 또 몇 개 오늘 더 가져왔습니다. 빌로봄 14,000원이고요. 이게 얼굴이 12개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다 세보고 가져왔어요. 이번에도 하나하나 다 세고 요거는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이렇게 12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2개 이상 되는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빌로봄. 아우, 너무 귀엽잖아요. 아우, 진짜 내가 봐도 너무 귀여워. <laughs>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 가격 진짜 많이 내렸죠. 요런 아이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루비예요. 루비 보면은 이렇게 보면 요 아이는 얼굴이 두 개예요. 하나짜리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나짜리고 보이시죠? 요 아이는 얼굴이 두 개예요. 두 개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짜리 얼굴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모둠 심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예뻐요. 색감이 1년 내내 요 색깔이니까 또 느낌 있잖아요. 요런 것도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얼굴 두 개짜리로 보내드릴게요. 요런 아이 가격은 6,000원이에요. 여기 보인 아이는 레드 에본이에요. 레드 에본이고요. 이름은 다른 이름은 로미오라고도 하죠. 로미오라고도 하고요. 줄리엣은 저쪽에 또 있어요. 같이 비슷해 보여요. 얘는 로미오고요. 얘는 줄리엣이에요. 이게 한번 굉장히 묵둥이고요. 이거 보세요. 완전 묵둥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7cm 정도 나오고요. 얘는 줄리엣. 색감이 약간 달라요. 줄리엣하고 로미오하고. 요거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여기는 로미오. 로미오가 색깔이 요래요. 로미오가. 그러니까 레드 에본이에요. 다 레드 에보니에 속하고요. 요런 아이 가격은 개당 10,000원씩이에요. 이렇게 제가 아주 예쁘게 키워놓은 요 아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고요. 사이즈는 15cm, 14cm 이렇게 나가고요. 요 아이 가격 25,000원에 드릴게요. 너무 예쁜데 가격도 저렴하죠. 사이즈 이렇게 얘는 원래 조금 대품 아이라 이렇게 많이 키워놓은 상황에서 붙이면은 너무 예뻐지는 아이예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아모르 파티예요. 세상에나 이렇게 색감 보세요.
피멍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거는 한 몸 군생이고요. 목대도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는 한 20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요 아이 가격은 3만원이에요. 아모르 파티예요. 아모르 파티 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 3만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에스메랄다, 아니 LNS예요. LNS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요. 에스메랄다. 이게 진짜 완전 묵둥이 됐죠? 이렇게 색감이 입장 보세요. 빨긋빨긋하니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에스메랄다. 요런 아이는 가격이 5만원이에요. 제가 이걸 가져왔을 때는 정말 풀떼기 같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묵은둥이가 입장 보세요. 입장 땅땅하니 색감 피멍 다 나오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 가격 5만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인드랍이에요. 레인드랍이고요. 이렇게 보면 한 몸이고요. 사이즈는 17cm, 17cm. 여기도 10, 레인드랍 완전 묵둥이에요. 완전 묵둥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가격은 26,000원이에요. 어디 볼까요? 26,000원 맞네요. 레인드랍. 이게 적심 군생입니다. 요렇게 완전 따글따글 이뻐졌습니다. 26,000원입니다. 아, 스텔라가 나날이 나날이 예뻐져요. 예뻐지고 또 사이즈도 커지죠. 이렇게 보면 색감이 너무 예쁘고 환엽 스텔라예요. 이 아이는 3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은 36,000원입니다. 또 오늘 제가 일요일 날인데 교회는 안 가고 <laughs> 농장 다녀왔어요. 주문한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나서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 좀 어땠나요? 이쁜 아이가 가져온 아이들 좀 위주로 많이 찍었어요. 이렇게 우리 농장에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 오셔서 또 이렇게 아이들 데려갈 때 보면은 또 예쁜 아이들 구석구석 진짜 많더라고요. 맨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맨날 가져가도 또 있고 또 있고 그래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 있으니까 놀러 오시고요. 오늘도 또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해피데이.